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벌써 구월이네요. 시간 너무 빨리 갑니다. 제가 이번 주말에 백만 년 만에 극장에 가서 영화를 한 편 봤거든요. 반도입니다. 되게 재밌어요, 여러분. 그 부산행의 감독이잖아요. 근데 사실 부산행도 되게 재밌었어요. 근데 약간 내용은 좀 클리셰하죠. 인간과 좀비의 싸움. 근데 이제 좀 킹덤 같은 경우는 보면 거기서 조금 이제 나아가서 인간이 자기 욕망을 위해서 역모를 꾸미죠. 자기가 원치 않는 정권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이 좀비를 풀어서 역병을 퍼뜨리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 정권을 무너뜨리고 사회를 대혼란으로 만들어 놓죠. 지금의 이 한국 사회의 현실을 그냥 보여주는 것 같죠, 킹덤은. 근데 이 반도는 여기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돼서요, 인간과 좀비의 경계를 허물어버려요. 누가 인간이고 누가 좀비인지 구분이 안 돼. 적과 아군이 구분이 안 되는 거예요. 인간과 인간이 힘을 합쳐서 좀비를 물리쳐야 되는데 인간과 인간이 싸우다가 얘 그냥 다 죽는 거야. 그리고 서로가 서로를 예, 그 죽이기 위해서 좀비를 이용해요. 그래서 나중에는 인간과 좀비가 구분이 안 돼서 그냥 섞여 싸우는 그런 내용인데, 이걸 보면서 진짜 감독이 지금 현재 한국 사회나 이 자본주의 사회를 너무너무 잘 비유적으로 표현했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인간이 정신을 놨을 때, 생명에 대한 존중을 잃었을 때, 삶의 희망을 잃었을 때, 그 인간은 좀비랑 큰 차이가 없는 거예요. 그냥 빵빵거리고 빛을 비추면 그냥 미친 듯이 달려가서 물어뜯는 게 그냥 좀비의 일상인 거예요. 우리는 사실은 이 자본주의 사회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돈, 돈, 더 많은 것을 가지고 그 정말 이 신분의 사다리로 올라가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면서 우리는 가고 있지만은, 사실은 인간이 정줄을 놨을 때, 삶의 희망을 놨을 때, 한 개인도 마찬가지지만 이 사회는 얼마든지 그 좀비의 수준으로 퇴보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죠. 천국의 소망을 잃은 목사, 생명에 대한 경외감을 잃은 의사, 법과 원칙을 얘기하지만 자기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자리를 지키고 있는 총장님, 국민을 얘기하지만은 기득권을 지키는데 혈안이 되어 있는 미통당, 언론의 자유를 얘기하는 조중동, 그리고 그들을 미친 듯이 그들이 빵빵빵빵거리고 빛을 비추면 따라가는 좀비 같은 사람들. 인간과 좀비가 구분이 안 되는 거죠. 진짜 저는 이 반도를 보면서 예, 감독의 이 비유의 정, 비유가 너무 탁월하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예, 강추드립니다. 너무나 재미있습니다. <laughs> 네, 사실 오늘 좀 기운 빠진 뉴스가 하나 있죠. 정부에서 의사국시를 일주일 연기했거든요. 분명히 그저께까지 연기하지 않고 국시를 강행하겠다고 했잖아요.
국민의 생명을 담보로 해서 이런 식으로 파업을 하는 거는 용납하지 않겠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정부가 이렇게 으름장을 놨으면은 뒷심을 발휘해야 되는데 다시 또 뒤로 한 발짝 물러나는 거죠. 왜? 교수들이 나서가지고 시험 연기해달라고, 안 그러면 사직서를 내겠다고 이렇게 협박을 하니까는 언론 플레이를 하니까 정부가 또 한 발짝 물러서 버린 거예요. 이렇게 발표를 하자마자 의대생들이 뭐라고 했냐. 단체 행동 계속 할 건데 메롱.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정부가 모양이 빠져버린 거예요. 그리고 정부를 응원했던 국민들도 너무 기운이, 기운이 빠지는 상황이고. 지금 의대생들도 그렇고 구, 전공의도 그렇고 의협 뭐 최대집은 뭐 너무 유명하고 이 사람들 지금 싸우는 방식을 보면 정부가 양보하면 계속하고 정부가 또 하나 양보하면은 또 계속한다고 하고 나경원하고 싸우는 방식이 똑같아요. 나경원이 조건 걸고 봐주면 또 조건 걸고 봐주면 또 조건 걸고 해서 벼랑 끝 전술이잖아요. 이렇게 싸우는 애들은 사실은 안에 가진 게 없는 애들인 거거든. <laughs> 이렇게 나를 알고 적을 알아야 이거 뭘 하지. <laughs> 예, 이렇게 자기의 실력 행사, 예, 언론만 믿고 지금 얘네들이 그냥 어떻게 보면은 하루방아지 법 무서운 줄 모르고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것들이 정부를 상대해서 실력 행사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나 건드릴 테면 건드려봐. 거의 뭐 정신세계가 거의 전광훈이잖아, 지금 일배. 이렇게 되면 사실은 정부는 원칙대로 가면 되는 거예요. 얘네들이 왜 의대생, 전공의, 교수 이런 식으로 하겠어요. 그리고 계속 뭐 벼랑 끝 투쟁하겠다, 뭐 무기한 파업을 하겠다, 사직서를 내겠다, 뭐 의대생들한테 피해만 주면은 우리는 뭐 하겠다라고 계속 으름장을 놓잖아요. 아니 이렇게까지 언론의 보호를 받으면서 진료 거부하고 파업 연기하면서 국민의 생명을 저버리는 이런 파업이 용인된 적이 있었나요? 그리고 어떤 언론들이 이런 파업에 대해서 이렇게 관대했었나요? 저는 솔직히 교수들이 야 우리 사직서 쓰겠다 이러는데 저는 솔직히 되게 가소로워요. 까놓고 얘기해서. 여러분 대학병원이나 에서 벌어지는 이 암투들을 좀 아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사직서 교수들이 사직서 쓴다? 전공의들이 제일 좋아할 거요? <laughs> 예, 얘네는 지금 서로 이름을 안 내면서 예, 자기가 각자 뭉쳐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얘네들의 이 워딩을 보세요. 단 하나의 손해도 보지 않겠다는 애들이거든. 오로지 자기만을 위해서, 더 많은 돈을 위해서, 사회적 부를 위해서 지금 저런 저 시간을 보내고 있는 애들이에요.
저런 애들한테 조금이라도 흠이 만약에 생겼다. 그러면은 저 의대생들이나 전공의들은요, 교수들 가만 안 둡니다. 쟤네들이 저렇게 단체 행동을 할 수 있는 거는 뒤에서 누군가가 조종을 하고 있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닌 거예요. 저렇게 자기 이익만 추구하는 애들이 저렇게 목숨 걸고 할 수 있나요? 그러면 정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의대생들이나 전공의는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 전공의들은 먹여 살릴 가족이 없나요? 오죽했으면은 파업 그 투표도 어저께 엠비씨 뉴스에도 나왔지만 두 번이나 부결됐었다고 하잖아요. 근데 마지막에 소수 강경파들이 나와서 그냥 그 두 번이 부결된 걸 뒤집어서 파업을 강행한 거거든. 그러니까 거기에 참여했던 그 전공의가 나와서 사실은 두 번이나 부결됐던 거다. 파업을 중단하겠다라는 의견이 훨씬 더 많았다라고 얘기하잖아요. 폭로했잖아요. 사실은 얘네들 지금 떨고 있거든. 전공의들도 떨고 있거든. 근데 왜 정부가 물러나냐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정부가 물러나주면 이렇게 벼랑 끝 투쟁을 하면 성취될 수 있다라는 거를 그냥 힘을 행사하고 있는 거잖아요. 마치 한유총 했던 것처럼. 원칙대로 가면 되거든요. 그리고 사실 어저께도 여론조사에서 나왔지만 지금 정부가 이 코로나 국면에서 국민들은 정부한테 모든 걸 다 의존하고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의 지지율도 올라가고 민주당의 지지율도 올라갔단 말이에요. 통합당은 일주일 만에 오 퍼센트가 날아갔어요. 십 퍼센트 이상으로 지지율이 벌어졌단 말이에요. 이거는 국민들이 코로나 국면에 있어서만큼은 정부한테 신뢰를 하게 보내는 거거든. 이거는 의사, 의사 파업도 마, 타협, 그, 지금 이 진료 거부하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국민의 지지를 얻고 있을 때 강하게 나가야지. 그리고 쟤네들의 심리 상태를 보면 철저하게 개인적이고 자기 손에 한 방울도 안 할, 안 묻히려고 하는 애들이거든. 이런 애들이면은 그냥 가면 돼요. 그렇게 해서 자기들이 손해보잖아요. 그러면은 전공의들이나 의대생들이요, 교수부터 다 물어뜯을 애들이에요. 교수 사시 썼으면 전공의들이 제일 좋아할 거예요. 왜 쟤네들이 그 내면을 알면서 그러는 거예요? 모르면서 속아주는 거예요. 원칙대로 가면 돼요. 원칙대로. 그리고 만약에 이런 식으로 해서 검찰도 의사도 예 한유총이도 모든 이런 단체들이 나와서 오로지 자기의 실력 행사를 하면서 선출될 권력에 대한 권위를 단 하나도 인정하지 않겠다 그러고 자기들 원하는 대로 하고 조금이라도 자기한테 예 법대로 하면은 탄압이라고 하면서 이런 식으로 진짜 벼랑 끝 투쟁을 하겠다고 하면은 이거는 끝이 없는 거거든. 이 의사들이 끝난 다음에 또 다른 어떤 직능단체가 나와서 이 벼랑 끝 투쟁을 할지 몰라요.
그리고 이런 투쟁을 통해서 사실은 국민들은 더 느끼잖아요. 아, 정말 공공의료정책이 너무 중요하구나. 의사들이 숫자가 지금의 배만 됐어도 쟤네들이 저런 짓을 할까. 오히려 쟤네들이 저런 식으로 강경하게 나오면서 역설적으로 국민들은 아, 정말 공공의료 정책이 너무 중요하고 의사 숫자 늘려야 되는 게 너무 중요하구나라는 걸 정말 절실하게 이번에 느꼈잖아요. 마치 이 윤석열을 보면서 검찰개혁의 절실함을 느꼈듯이. 근데 왜 정부는 이렇게 국민들의 바람을 못 보냐 이거지. 다음 주에는 연기하지 않겠다고 했으니까 한번 보자고요. 의대생, 의대생들은 이제 계속해서 자기들 파업 계속하겠다고 했잖아요. 단체 행동 계속하고 시험 거부하겠다고 했잖아. 보자고요. 원칙대로 가라고요. 그래서 쟤네들이 정말 시험을 못 본다. 그럼 쟤네들은 옆에 있는 사람들보다 물어 뜯을 겁니다. <laughs> 네, 요즘 뉴스가 너무 <laughs> 머리가 아프죠. 요즘 뉴스를 보고 있으면. 사실 말을 하고 싶지는 않은데 어저께 뉴스 보다 빵 터진 게 있었어요. <laughs> 예, 국민통합당이 개명 그 저기 당명을 바꿨는데 당명이 국민의힘. 국민의힘? <laughs> 다른 게 없어요. 그냥 국민의힘. <laughs> 예, 저는 이걸 딱 들어서 아, 도대체 저 당명을 만든 사람의 뇌구조를 너무 알고 싶은 거예요. 왜냐면 국민의힘 하면은 이건 정말 너무 놀림 당하기에 사람들이 말장난을 하기에 너무 좋은 이름이잖아요. 국민의암, 뭐 국민의정, 적, <laughs> 친일의 힘, 뭐 아무거나 갖다 붙여도 되잖아. 근데 이렇게 놀림당하기 좋은 이름을 가지고 당명을 만든다? 게다가 국민의힘 당? <laughs> 뭐라고 해야 되죠? 이걸 어떻게 저기 할 거야? 뭐 Party of the People Power? <laughs> 이거야 뭐야? 아니 정말 <laughs> 기가 막힌데 이거를 김종인이 제일 좋아했대요. 이거라고 파이어. <laughs> 네, 제가 볼 땐 통합당이 제정신이면은 이걸 가지고 전 당명을 만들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도저히. 네, 얘는 가면 갈수록 저 딴 나라, 딴 나라, 차라리 딴 나라당을 해라. 얘네는 가면 갈수록 정말 딴 나라 사람들 같아. 네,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세요.